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찬양드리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나왔습니다. 은혜와 말씀을 더하소서, 치료하소서, 응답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시고 대통령부터 위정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시는 지혜로 국정을 주님의 뜻 가운데 주님의 마음으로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승, 이끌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바라고 바라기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능력 주시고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 가운데 새 장이 열려지는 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기는 하나님, 다가오는 지엠엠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들이, 참으로 사랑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이곳 가운데 와서 주님의 살아계심의 손길을 맛보게 하여 주시고 그 놀라운 손길로 말미암아 그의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세미한 음성 듣게 하시고 우리의 손을 꼭 붙드신 주님을 보게 하시고 그 놀라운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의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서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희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레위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을 너희 형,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버지는 그 자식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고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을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아인슈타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행복은 자기에게 해방, 자기, 자기에서 해방되고 그 자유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리 자유하다 그래도 그 자유의 그 어떤 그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결국 아직도 노예의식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노예의식과 노예 상태는 조금 달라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자유인의 상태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그 노예에 있을 때 어떤 상식과 어떤 일들을 하면은 역시 그는 노예라는 얘기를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 교육학자 헤르바르트는 인간이 추구하는 윤리적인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내면적인 자유를 얼마나 누리느냐라는 것입니다. 정신적, 양심적, 신앙적 자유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완전성의 이념을 말합니다. 절대선을 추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물질의 궁핍이나 병들거나 옥에 있거나 양심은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셋째는 호의적인 이념입니다. 자기 희생을 통해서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받으면 노예이고 주면 자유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받기를 좋아하면 노예가 되는 것이고 많이 베풀면 그만큼 자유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정의의 이념입니다. 정의가 있고야 자유가 있고 있지 방종에는 자유가, 방종은 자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이러한 모든 논리들이 사실 어디서 나온 거 아니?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속에서 녹아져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거창하게 뭔가, 뭔가 논리나 뭔가 이야기를 하면은 뭔가 굉장히 뭐 있어 보이는데 사실은 그 말씀이 사실은 자기 스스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성취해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사실 사람들이 참 하기 어려운 부분이 십구 절 이하에 보면 내가 밭에서 곡식을 멜 때 그 한 뭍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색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넉넉하게. 그리고 좀 잊어버렸으면 어때요? 그냥 그 남은 사람들이 찾아 먹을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감을 딸 때 다 따질 않아요. 이렇게 감이나 과일을 딸 때. 왜 안 따는 거 아니? 그 나머지들은 짐승들이 먹으라고 이렇게 남겨두는 까마귀 밥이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남겨두는 것들을 우리가 예전에 어른들을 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었으니까 참 그런 거 보면은 꼭 이렇게 말씀해야지만, 그러니까 이, 이 말씀 속에 그런 이야기들이 이미 숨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감람나무를 떤 후에, 감람나무로 하니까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이거 올리브나무를 떨면은 올리브 열매가 있습니다. 그 올리브 열매는 사실은 굉장히 그것이 가치 있는 거예요. 그, 그 열매를 따서 기름도 만들고 또 그 기름으로 별, 별 모든 일을 다 하니까. 그래서 보통 이스라엘에서는 아이가 나면은 그 아이에 맞춰서 나무를 심는데 그 나무가 바로 올리브 나무라는 겁니다. 이 올리브 나무는 굉장히 좀 저기 약 우리로 말하면 소를 기르는 거나 비슷해가지고 소를 길러서 결국엔 큰일이 있을 때 그 소를 팔아서 그 쓰듯이 이 올리브 나무는 크면서 이제 그 아이가 자람에 있어서 교육비나 모든 것들 다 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것을 갖다 다 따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보이는 대로 따고 그냥 두고 뭐냐면 그걸 남겨두는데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또 이십일 절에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따다 보면은 남은 것이 있기 마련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넉넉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런 어떤 마음에 있어서의 어떤 여유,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계속 읽을 수가 있죠. 십 절에 보면 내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네가 가서 값 있는 걸 가져오지 말라는 거예요. 누군가 가, 그 사람이 직접 가서 갖다 줄 때 네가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그걸 전당물 잡고 그것조차도 사실 해질 때까지 갖고 있지 말고 그, 그 사람이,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저녁에 너무 춥거든요. 특히 옷 같은 것, 옷 같은 걸 가져가면 그 사람이 이불을 빼앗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어떻게 자겠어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그 사람이 혹이라도 그거 생각하면서 자신의 가난함을 한탄하거나 내지는 그 돌려주지 않은 사람에서 원망을 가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해질 때, 십삼 절을 보면 해질 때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내 공의로움이 되리라. 공의로움이 된다라는 것이죠. 또 십사 절에 나오는 부분도 우리가 넉넉하다는 말 생각해 보는 것이 뭐냐면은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을 너희 형제 중에든지 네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연해 주라는 거예요. 특히 우리 주위에 이제 그 외국에서 온 노무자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 노무자들에 대해서 다른 나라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들을 갖다 차별대우할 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오죽했으면 이 땅까지 왔겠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대우를 해줄 줄 알고 정식으로, 그리고 임금을 체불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사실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몰라서 그렇겠죠. 몰라서 그런다는데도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실제로 이런 외부, 외국의 노동자들의 어떤 임금을 착취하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참 그건 좀, 좀 시-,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정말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십니다. 또한 여기서 보면은 이 남편에 대한 얘기도 그래요. 이혼과 재혼의 문제도 사실은 이것 뭔가 꺼리를 만들어서 이혼하려고 하는 그 당시의 풍습의 어떤 꺼리를 제공하는 것인데, 모세가 이렇게 말한 데는 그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그 아내를 데려온 후에 그게 수치되는 일이라고 하는데, 이 수치되는 일이 어떤 일인 거니? 음란한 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좀 그 뭔가 그 음란한 일을 저질러서 결국에는 그, 그 부부로서의 어떤 그 관계를 유지할 수 없을 때만, 때에만, 그래서 음행한 연고 외에는, 예수님께서 음행한 연고 외에는 아내를 버릴 수 없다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말씀한 것처럼 바로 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수치되는 일이라는 말이 원래 어느 그 언어로는, 히브리어로는 그 음란한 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받아들이지 말라라는, 그리고 또 자신의 그 군대에 가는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너무 그렇게 그 인색하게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고 있다는 거죠. 그 넉넉함들을 결국, 결국 뭐에, 복의 근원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네가 노력해서 얻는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그것이 너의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뭐라는 거예요? 이렇게 넉넉하라는 거예요. 배려하라는 거예요. 이웃에 대해서 배려하고 넉넉하게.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늘 언제나 두 가지의 길이 있어요. 에발산에 설 것인가, 그리심산에 설 것인가. 하나님 우리가 그리심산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복을 마음껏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은 참으로 이 두 가지의 그 상황 가운데서도 살아갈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이 말씀들을 기억하고 그 말씀 속에서 여러분이 나아갈 때 비록 참 세상 사람들 볼 때는 저 사람은 좀 어딘가 빠진 것 같아, 이 퍼센트가 부족한 것 같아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한 것도 여러분 기뻐하심으로 하나님께 복받을 이유라는 그 여지를 남겨놓은 하나님의 삶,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둔다는 의미로 넉넉하게 오늘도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한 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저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노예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노예같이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결국 하나님이 열면 열릴 것이요, 하나님이 닫으면 닫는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면서도 우리가 늘 언제나 그 다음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아무리 산과 같은 재물을 쌓았다 하고 아버지 그가 그 아름다운 집을 가진다 한들 그가 오늘 밤에 그곳을 떠난다고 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 앞에 선 자로서 참 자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리심산에서 주님의 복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이 장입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역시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라. 기쁘게 너의 몸을 주 앞에 드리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